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니 심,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뜨림을 당하여도 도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았다, 말미암아 어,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함께 봉독했던 말씀을 통해 우리 낙심하지 않는 성도가 되시다, 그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인생을 살, 살아가시다 보시면 사실 세대, 아, 세상의 거대한 장벽 앞에서 누구나 한 번씩은 또 낙심도 하고 좌절하고 실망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그런가 또 그리고 마음 가운데 상처를 받아서 때로는 좌절하기도 합니다. 자, 특별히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에 그 원재료를 흙으로 하셨기 때문에, 흙으로 빚어서 질그릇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너무나 깨지기 쉽고요, 부서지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조그만 그냥 스크래치가 나도 금방 낙심하고 금방 좌절합니다. 그게 우리의 사실 어, 본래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이 질그릇은 진흙을 불가마에 구워 만든 그릇으로서 표면 겉에 아직 유약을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윤기가 없고요, 깨지기 쉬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문학에서 종종 등장하는 질그릇은 생생한 비유를 교훈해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시편 이십이 편 십오 절에 보시면 다윗이, 다윗은 자신이 겪는 고난의 실상을 호소함에 있어서 뭐라고 했냐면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조각 같고 자기, 자기 자신을 질그릇 조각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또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사십오 장 구 절에서 인생이, 인생의 무가치함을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질그릇 같은 인간의 나약함 혹은 무가치함을 비유로 나타낼 때 자주 질그릇은 사용이 되었습니다. 시편 이 편 구 절에도 보시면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라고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역시 이와 같은 문학적인 배경 아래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즉, 바울사도께서는 본인 자신의 나약함을 질그릇에 비유하시고 그의 안에, 곧, 곧 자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복음의 능력의 완전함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기는 정말 유약한 그릇까지 별거 아닌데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은 완전하다는 겁니다. 그게 바울사도의 고백입니다. 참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본문 말씀은 보배로 비유된 복음으로 말미암아 질그릇같이 연약한 자신이 그 연약함을 극복하고 영광을 드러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질그릇 같아요. 다 연약해요. 다 깨지기 쉬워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위에 살면 또 우리도 주님의 영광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요. 바로 우리가 그런 존재들이에요.
바울 사도의 질그릇과 연약한 인생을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완전한 성령의 능력은 뭘까요? 다음과 같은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바울 사도께서는 겪는 최대의 난관과 그 역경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매 순간 극복함으로써 하나님의 완전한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나타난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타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능력들이 우리를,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 드러날까요? 첫째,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여도 절대로 쌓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셨는데, 우겨쌈을 당한다 이 말은 어, 원, 원래 그 뜻을 보니까 즙을 짜기 위해서 포도를 짓누른다 라는 그런 뜻으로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당하는 성도들의 그 고난의 극한 상황, 정말 막 우겨짬 당하듯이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그런 어려움들을 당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주여.
자, 바울 사도께서는 이 본서신을 기록한 마케도니아에서 사방으로부터 오는 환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은 험한 복음 전도 사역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육체의 고통을 당하셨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었어요. 그의 복음을 증거하는 반대자들이, 적대자들이 도전합니다. 뭐 도전뿐만 아니에요. 심지어는 그분의 자, 어, 가르치는 제자들, 예를 들면 아꼈던 디도 같은 이런 사람들의 안전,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안전까지도 염려해야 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걱정과 곤란이 그에게 닥쳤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보시면 우리가 마케도니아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약한 질그릇 같은 바울 사도께서는 정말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께서는 그 험한 역경 중에서도 결코 쌓이지 아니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절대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거기에 쌓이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즉 바울 사도께서는 절망에 빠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궁지에 몰린 바울 사도께서는 어, 앞이 트인 것처럼 여기면서 전진해 나가는 겁니다.
그것은 자신의 나약함을 이기는 힘이 됐고 원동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는 그 힘의 원천이 질그릇에 담긴 보배라고 라고까지 그분은 그렇게 고백을 하며 말씀을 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자, 이와 같이 나약한 질그릇에 불과한 인간이지만 복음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성령께서, 성령이 역사해 주심으로 결코 절대로 절망에 빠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빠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보세요. 이와 같이 성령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성도를 위해 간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못해도요, 우리가 다 생각 못해도요, 우리가 다 감당 못해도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도 간구해 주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는 얼마나 든든한 우원분이신 우리의 우편에 그런 주님이 계셔서 우리를 방패막이 해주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절대 어려움이 당하고 시험이 당하고 고통이 당해도 낙심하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그럴지라도 우리 곁에 계시는 예수님이 다 막아주시고 계시고 우리가 우리의 앞길을 위해서 그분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계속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예수님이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탄식하면서 우리를 돕고 계시고 기도해 주고 계시는 것. 여러분, 이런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의 믿음의 성도가 만약에 절망에 빠지고 있다, 그 모습을 만약에 보신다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그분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며 우리를 도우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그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분께 의지하면서 그분과 더불어 힘을 내서 승리의 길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실까? 아멘. 두 번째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 보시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답답한 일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내가 해야 할지 택해야 할지 도무지 뭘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는 겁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진퇴양난에 빠지는 거죠. 절망적인 상태를 가리키는 거겠죠. 그리고 낙심이라는 말은 진퇴양난의 상태로 점점 더 깊이 빠져들어가는 걸 가리키는 겁니다. 결국 활용 가능한 수단이나 방법이 전혀 없는 절망 상태로 빠지는 거죠. 그렇다면 연약한 질그릇 같은 우리 흙으로 하나님이 빚어져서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연약한 질그릇 같은 지탱, 우리는 그만 지탱할 힘을 잃어버리고 쉽게 절망하고 낭망하고 심지어는 깨지기까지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럴지라도 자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을 담대히 이긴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복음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실제로 고난 중에 낙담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낙담하지 않고 자기가 갖고 있는 의지를 견지하는 것, 이게 복음의 능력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의 승리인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주님의 나라에 가실 때까지 함께 하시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박해를 받아도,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시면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박해라는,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쫓김 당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그분이 전도하는 모든 지역에서 거의 대부분 매번 쫓겨다녔습니다. 여기 가도 쫓겨가고 저기 가도 쫓겨가고 가는 곳마다 그분은 거의 쫓김을 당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 절에 보시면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한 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라고 성경에 그렇게 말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 번 그랬어요. 그분이 가는 곳마다 쫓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박해하고 쫓아내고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분은 그리스도로 전하는 신앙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심, 아주, 아주 심각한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사도에게는 그런 어떤 모진 핍박, 박해가 닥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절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요 어떤 상황에서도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도 안 버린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전하는 의로운 자들을, 의로운 사람들을 불의한 자의 손에 그분이 내어주시겠어요? 안 내주셔요. 하나님은 결코 복음을 증거하는 의로운 사람들을 당신의 수중에서 절대 그들에게 넘겨주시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느니 라고 바울 사도가 그렇게 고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질그릇 안에 있는 보배의 능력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뢰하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증인 겁니다. 하나님만 의뢰하면 철저히 하나님은 당신 품에 우리를 이렇게 보호, 보호하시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와 같은 놀라운 보호시, 보호하심과 살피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그분 의지하면서 우리는 승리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거꾸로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보시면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거꾸로뜨림을 당한다는 말은 내려침을 당한다는 말이에요. 그런 의미로 이거는 뭐냐면 핍박이 정말 극에 달해서 짓밟히고 심지어는 막 끄집어내고 그래서 바깥으로 내침당하는 이런 상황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실제로 사도행전 십구 장, 아니 십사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안디옥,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무리들을 충돌해가지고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는데 못 전하게 하려고 심지어 그들을 충동해서 바울을 쳐서 돌로 막 쳐가지고 죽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시내를 끌고 나가갖고 저 내쳐버렸어요. 이거 죽은 시체인 줄 알고요. 이런 핍박을 당했습니다. 자, 바울 사도께서는, 바울 사도께서는 그런 핍박을 당하고 쫓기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잡혀갖고 막 땅에 내침도 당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께서는 그 모든 환난 중에도 결국 그분 죽지 않으셨습니다.
바울 사도에게 빈번하게 일어난 이 모든 환난과 그 환난의 극복은 하나님의 능력이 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울 사도만 그럴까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렇게 하나님은 살피고 끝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질그릇에 불과한 바울 사도였지만 인간으로서는 견디기 어려운 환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한 번도 바울 사도를 버리시거나 죽은 자 가운데 방치해 두지를 않으셨습니다. 바울 사도만 그럴까요? 하나님의 모든 자들을, 모든 자녀들을 하나님 지금도 동일하게 이렇게 우리를 지키시며 하나님이 시시때때로 능력을 발휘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바울 사도께서 당한 환난이 닥쳐올 수도, 올 수도 어쩌면 있어요. 또한 그런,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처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환난과 핍박과 상처는 그리고 우리의 삶의 도처에서 계속 성도를 괴롭히기 위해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아주 안달하고 있는 악한 마귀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똑같이 또 일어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난관을 극복할 길이 없을 정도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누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 수 없는 소망, 소망이 없는 인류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보내잖아요. 심지어 안 되니까 그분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서 우리를 건지내고 살려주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연약한 질그릇인 우리를 보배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역사에 도리어 참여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말씀을 통해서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으쌰으쌰하면서 우리 뒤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절대 안 무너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러므로 내 안에 있는 이 복음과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그리고 시시때때로 언제나 내 곁에서 나를 지켜보시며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걸어가시는 가운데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우리 모두 다 함께 영생복락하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나 거대한 벽 앞에서 낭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정말 한두 번이 아닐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 성도들, 하나님이 부르신 거룩한 우리 성도인 우리는 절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영원히 하나님이 주의 손으로 붙들고 우리를 안보하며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이 확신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의뢰하면서 그 주님과 우리의 남은 생을 끝까지 함께 걸어가며 승리의 길을 걸어가 마지막에는 다 함께 아버지의 나라에 함께 들어가는 우리 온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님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